네, 안녕하십니까. WLFI 모든 코인 싹 다 팔고 매수하라고 했습니다라는 방송을 조금 전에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보니까 아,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고 국내 거래소에 좀 현명하다면 상장해라고 이제 유튜브 방송을 해드린 바 있는데 미처 확인을 못했습니다. 아, 오늘 오후 열두 시 이십이 분에 에, 오마이갓 빗썸에 상장한다고 합니다. 원화마켓입니다. 자, 업비트도 빨리 서둘러서 그들이 유능하다면은 에, 확보를 하란 말이야. 아시겠죠? 어, 그래서 거래 개시 시점은 아직 미정입니다. 그러나 이미 상장을 하겠다고 어, 이렇게 공지를 한 바 있습니다. 진짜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토지를 평가하는 사람 누굽니까? 감정평가사 아닙니까? 보험이나 이런 여러 가지 재해에 대해서 평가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손해사정인 아니냐 말이라. 맞아 안 맞아요? 그런 것처럼 코인을 평가하는 자타공인 경상갓바위가 해주지 않느냐 말이야. 맞아 안 맞아요? 여러분이 아니면 아니라고 이야기해보란 말이야. WLFI 영 점 이 달러에 칠십오억 개를 들여서 인수하기로 했으니까 전체 capa를 이십오조 같이 보고 산 거 아니냐 말이야. 알트 파이브 시그마가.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초기 유통량이 지금 현재 겨우 오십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조 오천억이기 때문에 최근에 인수한 에이엘티 파이브 시그마보다도 십분의 일 토막 초저평가 상태에서 살 수 있는데 못 산다면 안 될 말이고, 현물 상장을 오늘 한다면 엄청난 펌핑이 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현명한 우리 경산갓바위 투자클럽 유튜브 애청자 여러분들은 반드시 여러분들 에, 확보를 WLFI 확보를 하라 하는 말씀을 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투자 비중 백 퍼센트를 넘어서 대출을 받아서라도 매수하라 할 정도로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린 거예요. 이래놓고 여러분들 코인 리딩 방송을 보고 돈 못 벌었다 하면은 여러분들이 잘못이야. 맞아 맞아. 말 안 들으면 안 돼. 유연한 사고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이 시대에 이 시점에 어떤 코인이 가장 돈의 수급을 빨아들일 수 있는 코인인가를 여러분 보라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최근에 에, 이 코인이 이제 최고가가 영 점 사 달러 정도였는데 이것이 바닥이 된다고. 맞아 맞아. 그런 마인드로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서 어, 가고, 앞으로 종국에는 XRP 시총 이백조를 돌파한다고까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대한민국의 코인을 투자하는 사람 중에 리플을 가장 많이 갖고 있죠.
예전에는 현명했다면 지금은 그 현명한 대응이 아니야. 내가 리플을 그렇게 십 배 단기간 띄워드렸잖아. 싹 다 팔고 WLFI 매집을 하는 여러분들의 우등생이 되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